좋아요. 어떻게 펫 보울과 동물 음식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알겠죠? 고양이 음식, 개 음식. 네, 여기 음식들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펫 보울은 개나 고양이 음식을 담는 그릇이에요. 알겠죠? 보시는 것처럼요. 그리고 여기 개 음식이 있어요. 알겠죠? 먼저 개 음식 가방으로 제작하는데 이렇게 만들어요. 개 음식은 스테이크 링으로 만들어요. 알겠죠? 보시다시피 여기 스테이크, 어떤 종류의 소고기와 뼈로 만들어요. 그리고 고양이 음식은 이걸로 만들어요. 알겠죠? 그게 다예요. 닭 사료도 있어요. 알겠죠? 또한 말 사료도 있어요. 알겠죠? 즉 모든 종류의 반려동물용이에요. 그리고 펫들이 먹게 될 거예요. 알겠죠? 개 음식은 예를 들어 넉백, 저항력, 공격력과 공격 속도를 3분 동안 줘요. 알겠죠? 이건 물론 내가 먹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. 그렇죠? 아, 안 돼, 안 돼. 난 이걸 먹을 수 없어. 아, 이걸 줄 때는 외로운 늑대에게만. 네, 고양이 사료를 주면 고양이를 길들일 확률이 높아져요. 만약 닭 사료를 주면 딸깍 효과가 생겨서 30초 동안 알과 깃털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져요. 또 말 사료를 주면 보시다시피 5분 동안 속도와 점프력이 증가해요. 꽤 좋은 효과죠.